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드립니다. 주님, 제 앞길이 캄캄하고 모든 문이 굳게 닫힌 것 같아 마음이 답답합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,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어 두려움이 밀려옵니다. 하지만 주님은 홍해도 가르시고 여리고 성벽도 무너뜨리신 분이십니다. 주님께서 여시면 아무도 닫을 수 없고 주님께서 닫으시면 아무도 열 수 없음을 믿습니다. 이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만이 제 유일한 소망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제 마음을 평안케 하소서. 조급한 마음을 거두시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. 내 힘으로 억지로 문을 열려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소서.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. 아버지, 지금 이 고통스러운 기다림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. 제가 흘린 눈물 한 방울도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심을 믿습니다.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해 저를 더욱 주님께 가까이 이끄소서. 주님, 간절히 구합니다. 막힌 이 길에 기적을 베풀어 주소서. 주님의 능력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. 제 삶에 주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. 생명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